칠월 이십팔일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사사기 십일 장, 예레미야 이십사 장, 마가복음 십 장, 사도행전 십오 장입니다. 오늘 새벽은 사도행전 십오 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십시다. 어, 그 앞에 이제 십삼 장, 십사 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로마 선교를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소아시아 쪽으로 가서 여러 교회들에게, 여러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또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교회들이 세워지고 그렇게 했죠. 그리고 돌아와서 안디옥 교회, 모교회에 돌아와서 이제 일 년간 지내는 그 사이에 이제 있었던 일이죠. 안디옥에 와서 이제 모교에 와서 지내고 있는데 이 안디옥 교회 자체가 최초의 이방인 교회입니다. 이스라엘보다 좀 북쪽에, 어, 시리아 쪽에 있는 이방인 교회인데, 자, 그 안디옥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왔어요. 십오 장 일 절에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유대, 예루살렘 그쪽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내려왔어요. 와가지고 안디옥 교회에 있는 그 형제들에게 이제 가르치는 거예요. 가르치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 구원에 관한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이렇게 이제 하고 있었는데 사도 바울도 그렇게 가르쳤고요. 그 안디옥 교회가 전부 그렇게 이제 예수님을 믿고 있었죠. 근데 유대에서 온 이 그리스도인 형제들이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구원받으려면 예수 믿고 세례받는 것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돼요. 유대인들과 같이 할례를 받고 유대 율법을, 모세 율법을 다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만일 우리에게 찾아와서 어느 뭐 부흥 강사나 뭐 선교사가 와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예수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하는 거죠. 구원받으려면 이천 년 오랜 전통인 이 모세의 이천 년 그 아브라함 때부터 할례를 받았잖아요. 지금 이, 이 바울 시대보다 이천 년 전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모세는 천사백 년 전이고 모세의 율법에 할례를 팔 일 만에 받으라. 그렇게 말씀이 있는 거죠. 어쨌든 할례를 받고 모세의 구약의 율법, 뭐 짐, 가려 먹는 거, 뭐 제사법 다 있잖아요. 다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라는 거죠. 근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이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절에 바울과 바나바하고 그 유대에서 온 그 그리스도인 형제들 사이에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 거죠. 야, 이거 할례 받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세례만 갖고 부족한 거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뭐 치열한 이제 논쟁과 다툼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뭐 해결이 나질 않아요. 그래서 형제들이 이 안디옥 교회에서 같이 의논해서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을 한 거죠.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면 예수님께 직접 여쭤보면 좋겠지만 이미 이제 부활승천에 올라가셨고 누구에게 물어봐야 되느냐고, 이 일을. 결국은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인 베드로라든가 요한 이런 제자들에게 물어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사람들을 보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해달라고 요청을 정식으로 하게 돼요. 그러니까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 예수 믿는 것 좋지만 그것 더 나아가서 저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소위 말하는 율법주의자들인 거죠. 그러니까 벌써 이제 어, 아브라함부터 지금까지 할례 이 법은 이천 년이나 된 전통이고, 지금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이거 뭐 얼마 안 됐잖아요. 몇 년 안 된 거죠. 이 문제가 이제 상당히 심각한 것이죠. 근데 저 문제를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유대교로 개종을 전부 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도 지금 할례를 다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랬겠죠. 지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 전부 할례를 받고, 할례를 받다 보면 율법을 다 지키고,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죄 용서 받기 위해서 속죄 제사도 드리고 막 이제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럼 예수를 왜 믿느냐고. 구약의 유대교로 돌아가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죄를 용서를 받는다고. 예수님께서 사실 십자가 그 죽으심이 우리를 죄로부터 건지는 속죄 제사였단 말이에요. 완전한 속죄 제사였어요. 사실 구약의 이 속죄 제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임시적으로 하는 거라고요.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예수님의 죽으심 전까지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속죄 제사는 그림자고 그 본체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무슨 뭐 할례를 받고 무슨 제, 이런 것들을 짐승을 돼지고기는 안 되고 이런 거 하고 무슨 뭐 속죄제사, 그러다 보면 속죄제사를 왜 하겠어요? 그렇게 가는 거죠. 이게 율법주의의 아주 심각한 문제점인 거죠. 초기에는 이런 게 참 큰 문제였던 거죠.
결국은 이제 사도들한테 가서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그죠? 예수님 직계 제자들에게. 자, 그래서 이제 갔는데 십오 장 사 절 예루살렘에 가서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죠. 그리고 사도들이 있고 장로들도 있어요. 장로는 교회 어른들, 열두 제자들 외에 교회 어른들이 있잖아요. 그 장로들 중에 특별히 이제 예수님의 동생들도 있는 거죠. 예수님의 동생들도 사도는 아니지만 교회 장로들로, 그 외에도 또 있죠. 집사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가서 영접을 받고 하나님 행하신 모든 일을 얘기합니다. 일 차 전도 여행 때 소아시아에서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교회가 생겨난 것에 대해서 보고를 한 거죠. 굉장히 기뻐들 했겠죠. 자, 그런 일을 이제 하는 것을 보고 오 절에 보세요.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물론 사도 바울도 바리새인 출신이죠. 그 바리새파는 특별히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바리새파 출신 중에 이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서 그 다들 모인 곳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켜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거죠. 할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예루살렘 교회 안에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또 안디옥 교회도 가서 그런 얘기를 했던 거고, 이 율법주의자들이 많았다니까. 과연 어떤 것이 옳을까? 이천 년 전통인데 이거 완전히 무시하고 그냥 예수님만 믿으면 되는가? 아니다. 이 전통도 지켜야 된다. 이 양쪽 사이에서 아주 치열한 논쟁이 벌어진 거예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제 문제인 거죠. 잘 의논해서 정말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결정을 잘 내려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십오 장 육 절에 사도와 장로들의 일을 의논하러 모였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 구원에 관한 문제예요. 구원받기 위해서 세례만 가지고 안 되느냐, 할례도 받아야 되느냐, 이런 문제죠. 그래서 실제로 많은 변론을 합니다. 치열한 이제 신학적인 논쟁이 벌어진 거죠. 지도자들이, 제자들도 얘기하고 다 얘기를 했겠죠. 많은 사람, 바리새파 그리스도인들도 얘기하고 다들 모여서 지금으로 치면은 뭐 공동의회 같은 거잖아요. 그래도 교회 중요한 문제가 있으면은 공동의회 모이잖아요. 제직회도 있고 공동의회도 있습니다. 공동의회처럼 전부 모여서 이제 모두가 발언을 하는 거죠. 많은 이제 변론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베드로가 일어나서 발언을 했어요. 베드로가 상당히 지도적인 위치에 있잖아요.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그 앞에 이제 팔 절, 구 절 이제 그런 내용을 보면 베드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앞에 이제 우리 사도행전 앞에 십 장에 보시면은 베드로가 처음으로 이방인 집에 들어가서 복음 전하는 장면이 나와요. 바로 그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원래 이제 유대인들은 당시 이천 년 전통 율법을 따라서 이방인들과 함께 교제도 하지 않습니다. 일단 부정하니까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를 한다든가 그 집에 가서 같이 뭐 지낸 그 집에 가서 잠을 잔다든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성령께서 베드로 기도하는 베드로 환상 보여주셨잖아요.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온갖 더러운 짐승, 부정한 짐승, 그러니까 돼지라든가 먹어서를 먹을 수 없는 짐승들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말씀하세요. 잡아먹으라는 거죠. 아니, 부정한 음식인데 제가 어떻게 먹습니까? 제가 먹어본 적이 못 먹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정결하다 말씀하신 것을 네가 부정하다고 얘기하지 말라 그러는 거죠. 그 돼지고기는 뭐니 다 하나님께 정결하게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이나 그런 환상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생각하고 있는데 고넬료 가정에 사람이 온 거죠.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 당신을 모셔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그랬다는 거죠. 근데 성령께서 감동 주시기를 가라. 내가 보낸 사람들이다. 따라가라. 그거 어떻게 해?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니까 가야지. 그 이방인 집으로 들어갔어요. 율법을 어기고 들어간 거라니까. 그 부정한 어떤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 들어가서 막 뭔 일이냐. 어? 천사가 나 기도하고 있는데 천사가 당신 모셔와서 하나님 말씀 들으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보내셨구나 하고 이제 거기서 예수 복음을 전한 거죠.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믿어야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는다고 하는 구원의 복음을 전해요. 이 사도행전 십, 십 장에 있는 내용이죠. 그랬더니 설교를 하고 있는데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거죠. 마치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날 제자들도 처음 받았던 성령, 그 성령께서 이방인들에게 임하는 거죠. 아, 이 거룩한 성령이 어떻게 이방인에게 임해요? 근데 이방인에게 임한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죠. 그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하신 것을 부정하다고 얘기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 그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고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바로 세례를 줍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뭐 집단적으로 구원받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 얘기를 이제 베드로가 한 거죠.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고 복음을 전했더니 성령께서 임하시더라는 거죠. 이방인 구원 너희들 다 알지 않느냐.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된 거고, 소아시아의 많은 사람들도 구원받았다고 우리가 보고를 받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이제 어, 베드로가 얘기를 하는 거죠. 십 절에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 조상과 어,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고 이 율법의 멍에를 이방인들이 지우려고 하느냐. 베드로가 결론적으로 얘기하기를 십일 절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이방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는 거죠. 할례 뭐 율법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물론 베드로도 유대인이에요. 율법 철저히 지켰어요. 그래서 그 뭐 안 잡아먹으려고 그랬죠. 하나님께서 괜찮다고 그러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돼지고기도 먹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행함으로 속죄 제사를 드려서 뭐 이렇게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수님 오시고 나서 이런 것들은 이미 이제 다 지켜진 것들은 필요가 없는 것들이죠. 물론 뭐, 뭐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그런 계명들 다 중요하죠. 지켜야 됩니다. 근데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 법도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구원받기 위해서 그렇게 할례를 받고 그런 게 아니에요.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믿음으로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우리도 부활하고 영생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아주 명확하게 얘기를 한 거죠. 어떻게 구원받는지 명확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율법 조상들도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나라도 다 망했잖아요. 북이스라엘도 망하고 남유다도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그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멸망했으면서 무슨 율법의 멍에를 이방인들이 지우게 하느냐. 그럴 필요 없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명백히 구원론에 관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준 것이죠. 자, 그 발언을 듣고 이제 이번에 또 누가 발언하느냐면 십구 절에 이 야고보가 발언을 해요. 이 야고보가 누구냐면 야고보 사도는 이미 죽었어요. 그 앞에 십사, 삼 장인가 십일 장인가 보면은 야고보 사도는 그 헤롯 왕에 순교를 당해요. 그러면 이 야고보는 누구냐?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장로 야고보인 것이죠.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야고보 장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지도적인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예수님 믿음으로 받는다. 베드로가 명백히 얘기를 했고, 뭔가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 거죠. 십구 절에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 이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뭐 할례 받으라, 뭐 율법 지켜라 이런 얘기 하지 말. 그런 것으로 구원받는 거 아니니까 하지 말고, 다만 하고 이십 절에 네 가지를 얘기를 해요. 금지할 만한, 금지해야 될 네 가지를 얘기하는데, 우상의 더러운 것, 이 더러운 것이 우상의 제물이라고 뒤에 나와요. 어쨌든 우상숭배와 관련된 것, 우상숭배 이거 안 되고, 그 다음 음행, 간음하고 당연히 동성애 이런 거 포함되어 있겠죠. 음행하는 것, 그 다음 목매어 죽인 것, 그리고 피, 이 네 가지를 멀리하라고 어, 이방인들에게 얘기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가지는 가장 이제 심각한 영적으로 해로운 것들이죠. 이 네 가지를 가장 이제 영적으로 해로운 네 가지를, 이런 것들은 현실적인 어떤 입장에서, 뭐 구원과 관련해서라기보다도 현실적인 신앙생활 관련해서, 그리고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의 어떤 화합의 문제라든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심시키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구원과 관련한 게 아니에요. 그죠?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일 절 얘기를 하잖아요. 이는 이 네 가지를 금지해야 되겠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각 도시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는 거죠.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각지 흩어져서 회당을 세웠는데 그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유대인들의 회당 예배에 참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을 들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 때문에, 율법을 아는 이방인들 때문에 이 현실적인 이제 문제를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어, 우상 숭배는 구약 내내 우리가 보지만 영적으로 가장 해로운 거예요. 우상 숭배 하나님 떠나게 돼요. 그 우상 숭배 관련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 우상에 들어온 거, 특별히 우상, 그래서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이 있잖아요. 그것을 먹는 것을 조심을 시키는 거죠. 근데 저것이 이제 나중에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사실 저건 아무것도 아니다. 믿음이 있고, 그리고 뭐 사실은 먹는다고 해서 뭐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라고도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것이 이제 우상의 제물임을 알고 끄림칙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안 먹는 게 좋아. 신앙이 해롭습니다. 그러다 잘못하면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믿음이 확고한 사람 아무것도 아니라고, 우상은 헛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먹어도 상관 이제 없다고, 어, 로마서 뭐 십, 뭐 삼 장, 사 장 보면 그런 얘기를 해요.
어쨌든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음행, 간음 이런 것들은 정말 조심스러운 거예요. 동성애 포함이죠. 그런 것들이 이제 어, 멀리하라고 명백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런 것들은 정말 중요한 계명들이죠. 사회의 질서를 근본적으로 파괴하고 영적으로 아주 해로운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은 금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 목매어 죽인 것과 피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먹어서는 안 될 동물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특별히 뭐 중에 특별히 목매어 죽인 것, 피 이런 것들, 피를 다 빼고 해야 되는데 목매어 죽인 것은 피가 안 빠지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특별히 이제 어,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뭐 계속해서 그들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음식도 가리고 뭐 할례도 받고 하는 거죠. 유대인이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인데, 어, 그래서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제 그 목매어 죽인 동물들이라든가 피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못 먹죠. 너무나 끄림칙하게 이제 여기는 그런 것들인데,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같이 교회 생활하면서 그런 것들을 먹는 것을 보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시험에 들게 되는 거죠. 일 세기 상황 같이 이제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특별히 이제 어 배려를 위해서 이렇게 권면했던 그런 말씀이었던 것이죠. 근데 어쨌든 저것은 영원한 영속적인 성격을 가진 규례는 아니라고 신학자들은 봅니다. 일 세기 상황에서 특별히 이제 해당 뭐 같이 만나고 했던 그 상황에서 했던 이제 말씀으로 봐요. 어쨌든 이제 구원은 확실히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죠? 그것을 명백히 아주 이 예루살렘 공회에서 확실히 결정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저기서 결정을 해가지고, 아, 이걸 써요. 편지를 써요. 안디옥 교회, 그리고 이방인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우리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구원에 관해서 할례와 구원에 관해서 이렇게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을 했으니까 혼돈이 없도록 예수님 잘 믿으라고 이런 것들만 좀 주의하라고 그렇게 편지를 썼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대표 유다와 실라를 보냅니다. 예루살렘에서 보내고 바울과 바나바 함께 보내서 어, 안디옥 교회에 공식적으로 전달을 해요. 그리고 이방인 교회도 나중에 전달을 하죠. 그래서 뭐 어떻게 만약에 저때 결정이 잘못돼가지고 할례도 받아야 된다 이러면은 이게 이제 사실은 기독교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유대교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상하게 되는 거라고. 그걸 저기서 결정을 아주 정말 성령께서 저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서 결정을 잘 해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에도 나중에 보면 교회 중요한 문제들이 생길 때마다 교회 지도자들이 모여서 결정들을 해요. 회의를 합니다. 그게 이제 나중에 보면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신성에 대해서 나중에 사 세기 때 박해 끝나고 나서 그런 결, 중요한 얘기들을 하고 삼위일체 그런 얘기도 이제 결정을 하게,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 그런 거 결정하는 부분들, 뭐 성령의 신성에 대해서 결정하는 부분들, 그런 얘기들은 이제 나중에 교회 지도자 하게 되죠. 물론 그것은 한 삼, 사백 년 후에요. 그죠? 서기 한 뭐 삼백 년대 니케아 회의, 뭐 콘스탄티노플 회의, 공회 이런 데서 결정을 하게 돼요. 교회사에서 나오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최초의 공회가 바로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공회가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그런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를 하셨습니다. 어쨌든 예루살렘 공회의 중요한 결론은 구원받기 위해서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율법을 지킬 필요는 없다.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베드로가 결론 내렸듯이 그것을 확정한 아주 중요한 공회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는 이제 뭐 십오 장 끝부분에 가면 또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이 시작이 돼요. 그렇게 해서 이 차, 삼 차 쭉 복음을 전한 내용, 어, 사도행전 쭉 한번 계속 잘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사사기 십일 장, 예레미야 이십사 장, 마가복음 십 장, 사도행전 십오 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